동녘글밭 십일월 십이일 일요일 아슬라배움터의 시작. 어제는 아슬라배움터 자료를 준비하느라 글밭을 일구지 못하였습니다. 저녁 다섯 시에 열기로 한 배움터에는 그곳에서 올림픽 때 쓸 오방색 주머니를 만드느라 바쁜 손길을 움직이고 계시는 할머니들 뿐이었습니다. 오백여 명이 넘는 시민들에게, 육십여 명 가까운 청소년들에게 문자로 알렸지만 정작 참여한 님들은 한 분도 없었습니다. 참여하신다고 말씀을 주신 님도 아마도 바쁜 일이 생겨 발길을 옮기지 못하셨을 테지요. 글밭을 일구지도 못하고 준비한 자료는 이어진 함께하는 모임에서 그대로 활용했을 뿐이죠. 그러고 보면 이 함께하는 모임에서 활용한 것이 아슬라배움터의 시작이 된 셈입니다. 아쉬움은 있지만 어쩔 수 없는 노릇이지요. 님들을 끌어들이는 힘이 많이 부족한 제 자신을 탓할 뿐입니다. 이런 아슬라배움터의 처음은 다음과 같은 내용들을 담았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소개하여 기록으로 남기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간추려 봅니다. 먼저 왜 아슬라 배움터인가라는 물음을 던졌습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삼월 강릉신협 이 층 강당을 빌려 시작한 하슬라 학당을 소개했습니다. 강릉에 붙여진 처음의 옛 이름이 하슬라였다는 것에서 따온 학당의 이름이었지요. 하지만 강릉의 옛 이름이 하슬라로 굳어진 이 즈음에 늦게나마 바르지 못한 것을 알아챘고, 또한 고등학교를 졸업한 천구백칠십일 년에 하슬라라는 봉사단체를 만들었던 장본인이기 때문에 이는 마치 바르지 못한 길로 안낸 것 같은 죄책감이 심하게 들었기에 그래서 이름 바로 찾기 차원에서 아슬라를 쓰기로 한 것이지요. 이어서 교산난설원 선양회 이사장으로 있을 때 설립하려고 했던 초당학당을 소개했습니다. 몽양 이영훈형을 모셨던 초당의숙의 기운을 이어받겠다는 생각이 간절했으니까요. 하지만 아쉽게도 꿈만 꾸었지 실행에 옮기지 못했습니다. 이러한 까닭에 늦게나마 뜻을 세우기로 한 것이지요. 또한 학당 대신에 배움터로 한 것은 한글 사랑하기를 실천하자는 뜻이 담겨 있기도 합니다. 이에 쓰였던 자료로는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육일에 일군 강릉 아슬라의 땅이라는 제목의 동녘글밭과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일일 아슬라 배움터를 열며입니다.
이어서 우리의 뿌리를 찾자는 뜻에서 아리랑 이야기를 펼쳤습니다. 아리랑은 아리고 쓰린 처지와 심정을 넘어 꿈을 담고 있는 우리의 얼이 담긴 노래입니다. 이천삼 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곡 선정대회에서 뽑힌 것을 알려드렸습니다. 이천십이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오른 것도 알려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천팔 년 뉴욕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의 평양 공연을 소개했죠. 이천십오 년 오스트리아 빈의 미하엘 광장에서 열렸던 플래시몹인 구름떼창도 소개했습니다. 이천십삼 년 파라과이 수도 아순시온에서 열렸던 구름떼창도, 이천십칠 년 대전에서 광복 칠십삼 주년 기념으로 열렸던 구름떼창도 소개했죠. 그리고 이 아리랑이 통일된 나라의 국가로 쓰이기를 바란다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. 끝으로 내가 누구인지, 우리는 누구인지, 우리의 말과 글은 왜 사랑해야 하는지를 물었습니다. 아리랑, 아리랑, 아라리요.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. 어제 못 읽은 글밭을 오늘 일요일 새벽에 읽으며 아리랑 고개를 이렇게 넘습니다. 고맙습니다.